기본적인 치료 방침은 군대에 관련 없이 10살 초반에 결정을 잘 해서 치료를 잘 해야 나중에 군대 갈 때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그 시기가 지나가면 어떤 수술을 하든지 만만치는 않아요. 수술 자체가 커지고 회복도 길어지고 그만큼 운동하는 게 그렇게 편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전제는 동일하죠. 군대는 보통 10대 초반에 가니까 이 평발에 대한 치료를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10대 초반에 그걸 결정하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군대 가서 고생하는 친구들도 많죠. 많은데 그게 잘 받아들여지지 않는 경우도 많고, 예전에는 평발 각도가 15도가 넘으면 16도부터 4급을 줬어요. 그러니까 평발로 오면 증상이 어떻든 엑스레이 딱 찍어서 16도 넘으면 4급, 15도까지는 3급 뭐 이렇게 줘버리니까 되게 심플했는데, 그 각도가 지금 최근 한 2년 전에부터 15도가 뭐 16도, 17도가 된 게 아니고 30도가 됐습니다. 30도의 평발은 사실 거의 없거든요. 평발이라고 진단 내리기 힘들 정도 30도 평발 사실상 없다고 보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평발로 4급을 받는 거는 사실상 없어졌다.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15도에서 30도 사이에 있는 친구들은 실제로 군대 생활하기가 좀 많이 힘들 수는 있어요. 운동하거나 활동하는데도 많이 영향이 좀 있을 수가 있고, 깔창 같은 것도 미리 사회에 있을 때 군대 가기 전에 여러 개를 좀 신어보고, 그래서 적절한 정도의 깔창 높이나 이런 것들을 가기 전에 여러 개를 좀 착용도 해보고 써보고 하면서 피팅을 잘 해가지고 미리 좀 자기가 잘 쓸 수 있는 깔창을 쓰고, 군대에 들어갈 때 소지품 같은 것도 다 못 가져가게 하지만 깔창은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런 치료 목적이기 때문에 다 가져갈 수 있으니까 군화에 넣을 수 있는 깔창 같은 걸 여러 개를 좀 준비를 해서 미리 가져갈 수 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